안녕하세요. sodamom입니다. 오늘은 어, 천안에 저희 동생 집에 놀러 왔는데요. 이날 비가 많이 내렸지만 그래도 저희 동생 집 어, 다육이도 키우고 있어서 좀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요 강아지들은 <laughs> 우리 소리 저기 형제들인데요. 소리랑 똑같이 생겼죠. 이곳은 이제 저희 동생이 다육이 키우고 있는 장소인데요. 다육이를 늦게 키우기 시작했는데 어, 하우스까지 <laughs> 치고 이렇게 열심히 키우고 있고요. 음, 저희 동생이 키우고 있는 아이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다육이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벌써 많은 다육이들을 키우고 있어요. 어, 하우스 안에서 아이들을 관리를 열심히 해줘서 정말 예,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고요. 그래도 실내보다는 밖이라 아이들이 조금 짱짱하게 물도 잘 들고, 여기가 옥상이다 보니까 어, 낮, 낮에 온도가 엄청 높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물도 잘 들고 저희 집보다는 좀 환경이 좋은 것 같아요. 어, 동생은 대품보다는 작은 아이들 키우는 걸 더 좋아해서 이렇게 쪼꼬미 아이들도 많고요. 이 아이는 블랙킹이고요. 이 실버스타도 예쁘게 손톱 하나도 안 다치고 잘 자라고 있더라고요. 제가 걸어서 키우는 게 더 잘 자란다고 했더니 이렇게 사각풀분에 분재용 철사를 감아서 이렇게 걸어서 키우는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저보다는 확실히 꼼꼼하게 잘 키우는 것 같아요. 아이들 모두 건강하게, 어, 잘 자라주고 있었고요. 여기 색감도 이렇게 들어있는 아이들도 있고, 다육생활을 이제 올해 처음 시작을 해서 동생은 어, 여름도 걱정이고 겨울도 걱정이라고 하는데 아마 저보다는 잘 키울 것 같아요. 어, 제가 처음 보는 아이들도 있었고요. 이렇게 보시면 저 아이도 음, 칼리라는 아이인데 제가 칼리라는 이름도 처음 들어본 것 같아요. 창을 많이 모르지만 칼리라는 이름도 처음 들어본 것 같고요. 요 이제 동훈철화도 정말 예쁘게 저, 제 거보다 훨씬 예쁜 것 같아요. 풍성하고. 그리고 이제 다른 아이들도 이렇게 잘 키워주고 있는데 베이비 핑거는 이제 시-, 이제 사다 들여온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애기긴 한데 그래도 이제 빛감도 들어오고 예쁘죠. 요 아이가 올 봄에 아마 들인 것 같아요. 굉장히 탱글탱글하니 잘 자라고 있죠.
이 아이들 이제 제가 하나하나 지금 이름을 다 잊어버렸는데 요즘에는 제가 이름을 잘 기억 못해서 이 아이는 독일 샴페인이고요. 독일 샴페인이 자리를 잘 못 잡는다고 했는데 엄청 커졌어요 지금. 그리고 론 에반스, 이 아이는 론 에반스고요. 크리스마스도, 크리스마스도 저, 제 거보다는 더 예쁜 것 같아요. 아우렌시스도 있고요. 조금 이 마왕도 있고요. 저렇게 꽃대 올라온 거 보고 작은 줄 알고 계속 키우고 있는데 이제서 이제 꽃대인 줄 알고 이제 잘라준다고 하더라고요. 메비나도 정말 예쁘게 잘 자라고 있고요. 아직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잘 다져지진 않았지만 이제 키우는 거 보면 건강하게 잘 키우더라고요. 요 석영도 색감 너무 예쁘죠. 제가 요 석영 보고 색감에 반했었는데 예, 물이 다 완전히 빠지진 않고 그래도 색감을 좀 유지하고 있네요. 그리고 요 스페인 마리아, 어, 저 지난번에 저기서 용인에서 산 것 같은데 그때는 노랗게 예쁘, 예뻤는데 지금은 좀 물이 빠진 것 같아요. 저 아이는 레드 슈퍼클론 같고요. 여기 잎꽂이 아이들도 저희 집 잎꽂이 아이들보다 더 많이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우리 집에서 잎장 하나씩 뜯어가더니 <laughs> 이렇게 많이 키웠어요. 그리고 연화바위솔은 어, 데리고 가서 키우는데 이렇게 하엽이 자꾸 진다고 저한테 보여줬는데 저도 바위솔은 처음이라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혹시 아시는 분들 계실까요? 음, 연화바위솔 잘 자란다고 하는데 저렇게 하엽이 왜 이렇게 많이 지죠? 물을 많이 줘, 많이 줘야 되나? 그리고 이제 잎꽂이 아이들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는데요. 저희 집에서 흑조와 잎, 잎장 하나 뜯어다가 저렇게 어우, 엄청 많이 키워놨어요. 우리 집에 있던 아이들 잎꽂이 한, 하나씩 하나씩 뜯어가더니 이거 다 키워서 오백 원짜리 동전만하게 키워놨고요. 그래도 또 저렇게 잎꽂이를 좋아해서 사람들마다 키우는 방식이 다른데 저희 제 동생은 작은 아이 데려다가 키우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요 멀로는 제가 이제 죽다 살아난 거, 음, 무름병 와서 반만 남겨놓고 이제 심어놓은 거 제 동생 줬는데 저렇게 잘 키워가지고 얼굴이 하나가 됐고요. 저보다는 더 예쁘게 확실히 잘 키우는 것 같죠. 이 칠설송도 색감이 저희 집 거보다는 더 예쁘게, 어, 물이 들은 것 같아요.
아이들 이제 보시면서 한번, 음, 감상해 보실게요. 지금 보시는 아이는 아보카도 크림인데 아보카도 크림 색상이 원래 이렇게 빨갛나요? 강아지들이 오며 가며 이제 노년에 입장 뜯긴 아이들도 있고요. 강아지랑 다육이랑 함께 키우다 보니까 강아지들이 오며 가며 한 입씩 보는 흔적들이 많더라고요. 동생도 빨간색 아이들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 이렇게 빨간 색감을 가진 아이들이 집에 많고요. 어, 제가 요 아이들 이름을 알았었는데 요 아이는 홍단이고요. 정말 예쁘다고 한 아이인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아, 이제는 도통 이름이 <laughs> 기억이 잘 안 나서. 요 빵빠레는 이제 아직 애기라 초록초록하죠. 여기 뉴엔의 진주도 있고 라울도 있고요.
빵빵해졌네.
아직까지 다 애기들이라 제대로 색감이 들어온 아이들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어, 이 아이가 이름이 뭐였지? 이 아이가 이름이, 어, 카스트로인가 봐요. 정말 예쁘게 생겼죠. 제가 저 빨간 아이들을 좋아하는데 저 아이 보고 반해서 한참을 봤던 아이고요. 요, 요 아이는 핑크 샴페인이고요. 핑크 샴페인도 색감 정말 예쁘죠? 저한테 선물해줬던 아이, 어, 같이 함께 구매해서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 여기는 홍상생술인데 홍상생술도 빛감 안 빼고 이렇게 빨갛게 유지하고 있어서 정말 예쁘더라고요. 요 파랑새는 <laughs> 치마 입었죠. 치마를 안 입은 파랑새는 파랑새가 아니라고 하는데 정말 멋지게 치마 입고 이렇게 자라주고 있는데 가을 돼서 이제 다져지면 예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 젤리 카시오피아도 저희 집 거보다 훨씬 더 크고 예쁘고요. 음, 저보다 더 잘 키우고 더 예쁜 아이들을 많이 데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이름이 뭐였지? 제가 이름표가 없으면 이제 이름을 알 수가 없어요. 기억을 하고 있다가 뒤돌아서면 까먹어가지고 제 동생하고 한참 이름 찾기 하느라고 고생을 좀 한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이제 잘 키우고 있고요.
Looking up,
이 아이는 아, 이름이 아, 오리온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물들면 정말 예쁘더라고요. 지금도 살짝 물이 들어있고요. 음, 일교차가 여기가 나름 이제 선풍기를 틀고 이러면 낮 기온과 밤 기온이 좀 온도차가 나서 그렇게 색감이 확 빠지는 것 같진 않아요. 저 아이는 멕시코 로-, 로즈 같고요. 핑크디스도 있고 이렇게 이제 영상으로 제가 이름을 보여드리려고 이름표를 냈는데 그 외에 이제 안 보이는 아이들은 제가 영상을 보면서 지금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저도 기억이 안 나는 아이들이 많더라고요. 이 아이는 로케고요. 마디바도 예, 예쁜 아이 잘 자라고 있고요. 이렇게 이름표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영상 찍을, 찍을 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래도 놓친 아이들이 좀 많네요. 이 블루 드래곤 저보다 더 큰 아이가 있더라고요. 블루 드래곤도 손톱 예쁘죠? 색감이. 블루 드래곤은 손톱 색깔이, 어, 최고인 것 같아요. 브리또자도 있고요.
Diving in to all this endless space, falling stars, still I see you, sweet escape, a lovely start, but letting go's the hardest part. Swimming
이 레드 와인이고요. 이 아이는 블루 드래곤이 예쁜지 두 개씩이나 키우고 있더라고요. 큰 아이하고 조금 작은 아이하고. 이 아이는 벨이고요. 레드벨도 색감 예쁘죠? 은근히 빨간색 아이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죠? 금 아이들도 좋아해서 미라클 백금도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
Deep within, here we go, but somehow I'm caught in the middle. Is this the end before we've even begun?
여기 꼬지 아이들이 또 이렇게 흙에 심어 놓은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Drop in the ocean so endless.
이 꼬지 아이들이 잘 안 자란다고 얘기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제 거보다 훨씬 빨리 크는 것 같아요. 더 잘 자라고. 이 아이는 홍공작이고요.
To all this endless space, Falling stars, but still I see you, sweet escape, a lovely star. But letting go's the hardest part.
이 아이는 마리드금인데요. 우리 집 까라솔처럼 빨갛게 달아올라 있죠. 이 아이들이 햇볕 많이 보면 이렇게 빨갛게 달아오르나 봐요. 그래서 여름에는 조금 반그늘에서 키워볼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이 마리드금도 저희 집 까라솔처럼 술 한잔 했나 봐요.
Hold my breath, looking up, life moves in waves that keeps changing.
정말 색감이 <laughs> 신기하게 엄청 빨갛게 달아올라 있네요.
Catch a glimpse of what was you and me. It's gone again. Sinking in, back on the shore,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 Close my eyes and feel you
요 수연은 저희 집에서 제가 키우던데요. 수연이 없다길래 제가 요번에 올 때 데려 이제 가져왔고요.
like sparks before they go out.
네, 루돌프. 함께 다육생활을 하다 보니까 예쁜 아이들을 보면 어, 한 개만 구매하는 게 아니고 같이 구매하다 보니까 음, 집에 이제 각자 집에서 키우지만 이제 다육이가 비슷비슷한 다육이들이 많이 있어요. 어, 같은 모습의 아이들을 데려와도 각자 집에 기르는 환경에 따라서 생김새도 변하고요. 물드는 모습도 다른 것 같아요. 요 메비나금은 저희 집에 와서 뽑아갔던 그 메비나금인데 자리 잘 잡고 지금 성장을 잘하고 있어요. 아마 가을 되면 예쁜 빛감을 내줄지 않을까. 자구 너무 귀엽죠? 우리 집에서 간 메비나금이고요. 다육이들은 이렇게 각자 이제 잎꽂이도 키워보고 해서 번식시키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작은 아이들 데려가서 잘 키우는 거 보니까 어, 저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 아이는 시민다육에서 구매한 오백 원짜리 썬버스트 철화인데요. 어, 작은 아이 데려가서 이렇게 잘 키웠네요. 얼굴 쌩얼도 이렇게 빛감 들어온 거 보이시죠? 어, 너무 예쁘게 잘 키우고 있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